이거 오픈하자마자 아마 쌀먹 겁나 많을 듯?
뭐가?
이거 오픈하자마자 쌀먹 겁나 많을 것 같아.
쌀먹이 뭐야?
채집 오지게 한 다음에 채집물을 경매장에 팔아갖고 돈 벌어갖고 현금으로 바꾸는 거.
음. 아니 이거 슈퍼 낚시 어떻게 하는 거야?
뭔 낚시?
알면.
그거 채집금 다 됐네.
음. 오, 뭔가 먹었어. 6T. 슈발 1300원짜리.
오, 디워터 L 7T 장어인가 이게? 115K? 와, 이거 낚시 돈 진짜 장난 아니다잉.
낚시보단 돌 아니야?
모르겠어.
낚시가 더 낫죠.
아, 그래?
돌은 캘 게 없으면 못 캐니까.
잘 나오게 패치됐나?
낚시는 포인트만 옮겨도.
아하.
그리고 이게 뭐야, 3T 장어는. 씨부라. 아, 이게 찌를 물면 한 번 더 클릭을 해야지 제가 스타트를 하는 거네요. 지금 알았네.
찌를 냈으면 묵을 내야지.
뒤지생 그냥. 아, 아저씨 이상한 드립 하니까 이상한 거 걸렸잖아.
응, 아니야.
이게 더 강렬하게 막 무는 것도 있어요? 선배님?
걸린 거에 따라 다 달라.
그러니까 이제 좀 그 퐁당퐁당 할 때 알 수 있어요, 미리?
땡길 때.
아, 땡길 때 알 수 있는 거예요? 아, 이게 엄청 빡세다 이럴 때, 땡길 때.
예. 그, 예. 그 장어같이 비싼 것들은 땡기는데 시간이 더 걸릴 거예요.
오케이, 알겠어요.
게이지가 바로바로 안 올라가.
그럼 이거 미끼, 이거 그러면 땡기기 하면은 일단 미끼는 무조건 하나 날아가는 거예요?
엄청 느리게 올라가. 예, 걸리면.
아, 그래?
그 미끼 3팀가 그걸로 쓰잖아요.
어, 아, 네. 맞아요. 저 3T 쓰고 있어요. 5T 너무 비싸더라고.
예.
아, 이 새끼 약한 새끼다.
미역도 그러면 좀 그거 해요?
배초 비싸요.
아, 이거 미역도 좀 오래 걸려요? 그 땡기는데? 대충?
그 나무 걸리면은 그 게이지를 놨을 때 나무면은 줄어들질 않아. 그럼 그냥 ESC 누르고 포인트 옮기면 돼.
뭐라고요? 나무,
나무 나오면은 다 캔 거거든.
아, 거기 안에 이제 뭐 없다?
포인트 옮겨야 되는데 나무는 손을 놔도 게이지가 안 줄어들어.
아, 유물 개 쓰레기네, 그냥. 갖다 버려야겠네. 상자 캐니까 유물 나오네요.
그 상자는 랜덤 상자.
뭐가 좋은 게 나올 수도 있어요?
예, 아이템 나올 수도 있어.
뭐 나와요, 나오면?
하다가 다.
아, 그 우리가 아는 그, 아, 씨브라. 찌 날렸다, 하나. 에헤이. 이게 노드만 찾아서 굳이 그러면 낚시할 필요 없는 거죠. 그냥 낚시 아무데나 꽂고 해도 돼요? 이거 좀 나와요?
범위는 모르겠어.
우와, 민물장어. 왜 이렇게 싸냐, 근데 민물장어. 아, 좀 비싸던데. 실티, 데드워터 엘이 그거 아님? 이것도 장어 아니에요?
상어.
아, 이건 장어가 아니구나. 아, POEFD구나. 아미비어스. 어, 이 새끼 크다. 아이씨. 아니, 한 마리에 5만 실버라는데요? 그 7T가? 이거 가격이 잘못된 건가?
아니, 줄었어.
아니, 준 거예요, 이게?
어, 원래 한 마리 15만 원.
아, 진짜? 그, 그럼 8T가 오히려 더 가격이 안 나가는 거구나.
원래 그 비싼 고기 7T까지 나오. 아, 8T 나오나? 7T까지 나올걸?
그니까 굳이 비싼 물고기가 7T 또 몇 T 있어요? 5T?
T. OT는 싸.
몇 T?
ET.
OT 싸. 7T, 7T.
자, 7T만 의미가 있어요?
어. 그래서 7T부터 하면 돼.
아, 근데 7T 빨리 캐려고. 오오, 갱커 씨바!
뒤져라.
아, 이거 죽었다.
개꿀. 역시 몽타인가?
아니, 저거 POEFD 진짜 저 새끼 존나 문제 있는 것 같은데? 아니, FD 새끼가 보고 간 다음에 또